안녕하십니까, 스완성형외과 황성호 원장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앞트임 흉터 재건 수술 후에 경과 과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앞트임 흉터 수술 후에 대부분의 환자들이 겪는 일반적인 경과 과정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여기 이제 보기 싫게 패인 흉터가 보이시죠? 수술 직후에는 여기 저희가 절개는 자리가 있고 기본적인 패인 흉터가 많이 좋아진 것을 수술방에서 바로 느낄 수가 있어요. 눈도 별로 작아졌다는 느낌이 잘 안 드실 겁니다. 삼중피판을 하면 눈이 작아지는 걸 최소화할 수 있고요. 그리고 수술 실제 실밥을 뽑고 나면 어? 흉터가 좋아졌네? 시간 지나가면 좀 좋아지겠구나 안심도 하시게 되고, 몇 개월 지났을 때 보면 옛날에 패인 흉터는 이제 없어지고 화장이라든지 이런 거 했을 때도 좀 부담이 적고, 이런 경과 과정을 거치는 것이 대부분의 팔십 퍼센트 정도 보통의 경우입니다. 그러나 이런 경과를 거치지 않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런 분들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해볼게요. 자, 일반적인 회복 과정을 좀 다르게 거치는 것 중에서 어, 말씀을 많이 하시는 분이 눈 앞머리의 모양이에요. 눈썹을 쓰시는 분들에 있어서 눈썹을 약간 위쪽으로 쓰면 앞머리가 약간 둥글게 보이게 되고요. 여기 있는 흉터를 좋게 하기 위해서 수술에 보톡스를 놓는데, 그 보톡스를 놔서 눈썹이 약간 눌리면 앞쪽 모양이 이렇게 되게 뾰족하게 보이게 되는 경우가 생겨요. 이 눈썹의 느낌이 자리를 잡으면 너무 뾰족한 것도 자연스럽게 뾰족하게 나오고, 둥근 느낌은 여전히 눈썹을 쓰고 있는 습관이 아직 덜 잡혔기 때문에 그것이 좀 잡히게 되면 또 둥근 느낌이 뾰족하게 나오는 과정이 그렇게 달라져요. 눈썹이 자연적인 모습으로 내려오면서 이렇게 모양이 내추럴 하기 전까지는 상당한 기간 동안 둥글게 보일 수도 있고 너무 뾰족해 보일 수도 있다는 것을 이해하시고, 회복 기간 동안 눈 앞머리 모양을 저희와 상의하시면서 잘 잡아드리도록 저희가 잘 만들어 드리게 됩니다. 두 번째, 이제 수술을 하고 나서 이제 좀, 어, 이게 괜찮은 건지 물어보시는 회복 기간 중에는 이 안에 있는 살들이 약간 좀 이게 어떻게 잘 차오르나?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갈고리 몰고주름이 있다든지 여기 있는 살이 너무 비어 보인다든지 그 다음에 이렇게 뻥 뚫려 보인다든지 하신 분들은 저희가 수술할 때 이쪽 피부와 이쪽 피판을 브릿지로 피판을 이렇게 연결을 시켜요. 그래야만 여기 있는 갈고리 모양도 좋아지고 장기적으로는 눈 모양이 아주 자연스러워집니다. 이렇게 브릿지가 잘 연결됐잖아요. 그러면 뭐 저희 의사들이 보면 아, 이렇게 잘 됐다 이렇게 말씀하실 수 하겠지만, 사실 일반인이 보면 여기에 테이프를 붙여놓고 나면 이 안쪽의 느낌이 약간 좀 뚫려 보이는 거 아니야? 너무? 이런 걱정을 하실 수가 있어요.
보시게 되면 여기 갈고리 모양이 있고 이 자리는 뭐 살점이 떨어져 나가고 이러면 저희가 이 모양을 자연스럽게 하기 위해서는 여기 있는 피부와 여기 있는 피부를 삼중피판 중에 하나로 이 자리에 브릿지를 이렇게 연결하게 돼 있어요. 여기 있는 갈고리와 층이 잘 좋아지게 되죠. 그러나 초반에는 이쪽에 봤을 때 뚫려 보이게 될 수가 있고 걱정을 하시나 나중에 삼, 사 개월 지나고 나면 부기가 살 가라앉고 살들이 부드러워지면 이렇게 내추럴한 느낌으로 되게 되는 거죠. 이제 세 번째 경과 과정이 다르신 분들은 앞트임하고 나서 인상이 좀 세어 보이거나 흉터가 남아서 했는데 앞트임 재건 후에도 여전히 인상이 세어 보인다, 이렇게 말씀을 경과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또는 답답해 보인다. 그건 왜 그런지 살펴보도록 하죠. 지금 보시게 되면 쌍꺼풀과 앞트임 흉터가 다 연결이 되어 있으면 이게 부자연스럽게 보일 수밖에 없어요. 이 앞쪽 흉터를 저희가 없애면서 여기 있는 쌍꺼풀 흉터와 앞트임 흉터가 브레이크 되도록 여기 있는 피부를 안쪽으로 약간 밀어넣는 과정을 해야만 쌍꺼풀 흉터와 앞트임 흉터가 서로 다 연결돼 보이는 흉터, 눈 전체가 흉터로 보이는 것을 막도록 그렇게 수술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패인 흉터 없어지고 여기 있는 쌍꺼풀 자리가 약간 눌려지게끔 하잖아요. 보시다시피 약간 이렇게 눌려지게 돼서 인상이 좀 세어 보이게 되는 과정이 있을 수가 있고요. 흉은 좋아졌지만 인상은 이게 좀 부드러워져야만 이런 것들이 옛날의 인상으로 점점 돌아가요. 그러니까 이렇게 인상이 달라지신 분들도 수술 후 일 일 칠 일째와 다르게 이 또한 이, 삼 개월 정도의 경과에 따라서 내가 인상이 다시 되돌아간다, 좀 세어 보이는 느낌이 다시 좋아진다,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많은 분들이 앞트임 흉터 재건을 할 때 걱정하는 게 눈이 작아질까봐 걱정을 많이 하잖아요. 내 조건에 따라서 눈이 답답해 보이게 되는 분들이 있는 경우의 경과 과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게 되면 요 쌍꺼풀 앞쪽에 있는 이런 약간의 위아래로 벌어진 이렇게 흉터가 지저분하게 있으신 분인데요. 실제로 수술 직후 보시게 되면 눈이 되게 답답해 보여요. 여기 있는 흉터가 딱 없어지면서 위아래 흉터가 다 같이 없어지게 되면 수술 직후 엄청 답답해 보이게, 한 달 반쯤 지났을 때 보면 흉터는 좋아지면서 눈이 큰 듯하게 다시 되돌아오죠. 이 눈이 답답해 보이는 정도와 돌아오는 시기는 사람들마다 조금 달라요. 이분 같은 경우는 한 달 반 만에 돌아왔는데 어떤 분들은 삼 개월, 사 개월 걸릴 수도 있어요. 왜 그러냐? 안검하수가 있으신 분이면서 흉터가 있으신 분들은 눈이 초반에 답답해 보이는 시기가 사 개월, 오 개월, 삼 개월 다양합니다. 차분하게 기다리시면 이렇게 답답해 보이는 것이 좋아진다는 것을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앞트임 재건의 경과 과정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걱정하거나 궁금하시는 것이 조금이라도 줄 수 있도록 제가 이번에 방송에 대해서 최선을 다해 보았습니다. 좀 이해가 되셨나요?